그때 예수님께서 벙어리 마귀를 쫓아내셨는데 마귀가 나가자 말을 못하는 이가 말을 하게 되었다. 그러자 군중이 놀라워하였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은 저자는 마귀 우두머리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 하고 말하였다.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느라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표징을 그분께 요구하기도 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느 나라든지 서로 갈라서면 망하고 집들도 무너진다. 사탄도 서로 갈라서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버텨내겠느냐? 그런데도 너희는 내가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고 말한다. 내가 만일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는 말이냐? 그러니 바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될 것이다. 그러나 내가 하느님의 손가락으로 마귀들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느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와 있는 것이다. 힘센 자가 완전히 무장하고 자기 저택을 지키면 그의 재산은 안전하다. 그러나 더 힘센 자가 덤벼들어 그를 이기면 그 자는 그가 의지하던 무장을 빼앗고 저희끼리 전리품을 나눈다. 내 편에 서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고 나와 함께 모아들이지 않는 자는 흩어버리는 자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평화를 빕니다. 네, 오늘 마귀에 대한 또 악마에 대한 그런 내용이 오늘 복음에 이렇게 나옵니다. TV 프로를 저는 거의 못 보는데요. 요즘은 TV에 나오는 그런 내용들이 이렇게 포털 사이트 그냥 이렇게 일반적인 그 컴퓨터 검색 화면에 이렇게 가끔씩 소개하는 쪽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 중에 최근에 본 것 중에 악마를 보았다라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악마를 보았다. 이게 어떤 프로그램이냐 하면 프로파일러라고 해서요. 이렇게 범죄자들을 이렇게 대상으로 해서 그 사람들이 어떤 범죄를 저지른 것들을 이렇게 막 자백하게 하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어떤 이렇게 감추잖아요. 범죄자들은 자기 범죄를. 근데 어떻게든 이제 그걸 풀어내는 그런 역할을 한 사람입니다. 그분이 이제 나와가지고 한동안 우리나라에서 떠들썩했던 그런 강력 사건들, 범죄자들을 대상으로 한 거기와 관련된 일화들을 이렇게 알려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보니까 이제 이전에 우리가 다 같이 놀랐던 그런 고유정 사건 있죠, 그죠? 남편을 살해한 여기 이제 뭐 그 이제 그 이야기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연쇄살인범인 유영철 사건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주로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참 끔찍하죠, 그죠? 특히 이제 막 고유정 사건 같은 경우에는 전 국민이 이제 경악하는 게 이제 막 너무나 치밀하게, 그죠? 그 하나하나의 과정을 이렇게 다 하고, 그러고서도 본인은 조금 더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사람을 진짜 이 제목처럼 악마를 보았다라는 것을 이렇게 막 공감하는 듯한 그런 것을 이렇게 보여준 프로그램입니다. 그런데 이 프로그램의 제목이 된 실제 그 유명 영화가 있습니다. 이 제목 자체가 바로 악마를 보았다라는 그런 제목인데요. 문신부님이 우연히 막 텔레비전을 이렇게 보시다가 이거를 어디서 봤나 봐요. 보시고 나서 이제 형제들하고 이제 얘기하는 시간대에 너무 막 이 영화를 보고 나서 한마디로 놀란 토끼가 되신 거예요. 막 세상에 어떻게 너무 무섭고 잔인해서 못 보겠더라 이러면서 이제 그래도 이제 끝까지는 다 보신 것 같아. 아이고 무서워 이러면서 이렇게 다 보잖아요, 그죠? 다 보시고 나서 이제 이 영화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는데 아주 간략한 줄거리를 알아보면 이렇습니다. 국정원 경호원 요원이 자기 약혼녀를 이 살인범한테 잃게 됩니다. 자기한테 가장 소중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소중한 사람을 지켜내지 못했다는 그런 자괴감과 분노 때문에 이 국정원의 어떤 그런 자기가 이렇게 있었던 그런 모든 인맥이나 이런 기술을 활용해가지고 이 범인을 결국 찾아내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토록 큰 상처를 줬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해칠 수는 없고 아주 최대한 잔인하게 아주 고통을 이렇게 처절하게 느끼면서 이제 복수를 하는 어떤 그런 영화입니다. 잡아서도 바로 죽이지 않고요. 죽을 만큼 고통만 주고 또 놓아주고 또 잡았다가 놓아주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영화 끝까지 이제 전개가 되는 처절한 응징을 다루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리고 이 악마 같은 그 살인범 또한 난생 처음 자기가 생각해 자기보다 더 악하고 독한 사람을 만난 것 같다고 생각했는지 뭐랄까 경쟁심을 막 느끼게 되고 자기가 이제 막 그 사람한테 보복을 당하면서도 또 자기가 보복을 하는 약간 그런 서로 보복과 보복이 맞물리는 이제 그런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문신부님이 보다가 무섭고 잔인하고 하니까 아이고 무서워라 이러면서 이제 <laughs> 끝까지는 보신 <laughs> 그런 영화입니다. 결국은 이제 양쪽 다 피해를 보고 결국 이제 그 살인마의 그런 죽음으로써 끝나는 그런 아주 잔인한 영화입니다. 그리고 막 맨 마지막에 이 주인공 역할을 한 사람마저도 울다가 웃다가 울다가 웃다가 하면서 이제 막 그 마지막 마무리가 이렇게 되는 그런 영화인데요.
한마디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복수의 그런 카타르시스를 이렇게 느끼게 하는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즘 사람들이 좀 평범한 영화보다 좀 잔인한 영화를 좋아하잖아요. 이제 그거를 충족시켜주는 일종의 통쾌한 복수를 이렇게 주면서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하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그래서 많이 봤어요. 근데 이 영화가 우리에게 주는 그 삶의 교훈은 과연 무엇일까? 그걸 한번 생각해 보니까 글쎄라는 답이 나올 수밖에 없겠다라고. 이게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 걸까? 오히려 저한테는 오히려 악을 악으로서 이겨낼 수는 없다는 답이 나와요. 악을 악으로서, 그죠? 이겨낼 것 같은데 못 이기는 거죠. 왜냐하면 악은 악으로 갚으면 더 큰 악이 되어서 돌아오니까. 그리고 그것은 계속 이어지니까. 우리의 어떤 신앙적인 용어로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복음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복음화를 결코 이룰 수는 없다. 그 어떤 좋은 방법이 있더라도 복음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복음화를 결코 이룰 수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될 것 같아요. 물론 뭐 아주 기발한 방법이면 잠깐은 효과적으로 보일 수가 있겠죠. 하지만 결국 마지막에는 그 진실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복음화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우리가 막 현실적으로 좀 약간 그 효과가 있는 방법들이 있죠. 뭔가 이렇게 준다든지, 그죠? 그리고 이제 잘하면 막 포상을 한다든지. 그래서 어느 유명한 부흥교회에서 선교왕 대회 이런 걸 했대요. 그러니까 막 선교를 많이 해오는 사람한테 선물을 막 주는 거죠. 그것도 자동차, 냉장고 이런 고가의 선물을 걸어놓고 선교를 많이 해오는 사람에게 이제 이 그 선물을 주면서 이제 선교를 독려시키는 그걸 했습니다. 그랬더니만 대박이 난 거죠. 우리도 그런 거 한번 해볼까요? 우리 지금 한 명도 없잖아요, 지금. 예비자가 한 명도 없잖아요. 자동차 걸고 한번 할까요? 우리 본당 자동차, 모닝. 아, 모닝 가지고는 안 되겠구나. <laughs> 이 교회에서도 처음에는 대박이 났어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역효과가 벌어지는 거죠. 나중에는 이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사람들 사이에 분열과 불화만 조성을 시키게 돼서 결국은 이 방법은 사라져버린 거죠.
결국 복음화 사업은 그 방법과 그것을 시행하는 마음이 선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마귀를 쫓아내심은 어떤 강력한 힘을 통해서, 즉 이 일반 마귀보다 더 큰 그 강력한 힘을 통해서 그걸 몰아낸 게 아니란 얘기죠. 오히려 큰 사랑이 결국 그 악이나 마귀를 쫓아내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따라서 우리 또한 주님께 기도를 드리되 나에게 이 모든 난관을 극복할 강력한 힘을 주소서 라고 기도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모든 것들을 감싸 안을 수 있는 큰 사랑을 내 마음에 심어주소서라는 이런 기도를 우리가 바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복음은 다시 한번 우리의 어떤 신앙생활의 어떤 핵심을 점검해보게 하는 그런 복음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